네, 시청자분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릴게요. 네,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십니까? 네, 밀감입니다. 네, 밀감의 스카우팅 리포트 어, 두 번째 시간은 리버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저번에 소개를 안 드렸었는데 언론의 예상이죠. 어, 리버풀은 언론의 예상으로 리그 이 위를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예산 조정을 보시면은 어, 이적 예산은 맨유에 비해서는 좀 적은 편입니다. 이백삼십이 점 육오억에 어, 주급이 사십오 점 육삼억 중에 현재 사십삼 점 사육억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백사십이 점 육오억과 주급은 한 이 점 이억 정도 여유가 있네요. 이 점 이억짜리 이백삼십이 점 육오억으로 사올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다음 시즌 예산 추정은 천사백오십삼억으로 높은 편이기 때문에 첫 시즌만 조금 돈이 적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이제 설-, 선수 설명을 드릴 텐데 굳이 많은 돈이 필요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실 거고요, 이미. 그 다음에 출전 대회 보시면은 맨유랑 똑같이 프리미어리그, 챔피언스리그, 에프에이컵, 카라바오컵인데 거기에 하나 커뮤니티 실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스텝으로 보시면은, 어, 맨유랑 비슷하죠. 코칭 스태프 최대 아홉 명, 기록 분석가 최대 네 명, 그리고 스카우터 열여섯 명 제한에 스물한 명이 현재 있기 때문에, 어, 몇 명을 자를 수는 있는데 여섯 명 이상을 잘려야 여섯 명 이상의 스카우터를 잘라야 그때부터 한 명, 한 명 이상을 영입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영입 분석가가 다섯 명 제한 있는데 네 명 현재 차 있고요. 팀 닥터는 최대 네 명, 스포츠공학자 최대 세 명으로 맨유랑 거의 유사합니다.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또 선수기 때문에 이 컨텐츠의 어쨌든 선수 부분도 이번에도 빠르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기준을 제가 맨유 시간대에 얘기를 안 드렸는데 이 기준은 일단 최대한 기존 자원을 첫 시즌 때 쓴다라는 전제하에 소개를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 아, 제가 이 선수 괜찮다라고 소개를 했는데, 어, 방출하고 뭐 딴 선수를 데려오는 거는 여러분들의 마음입니다. 자, 그럼 먼저 일 군 선수단 열한 명 선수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키퍼의 알리송 베케르, 그리고 왼쪽 수비의 앤드류 로버트슨, 센터백의 버질 반다이크, 반다이크의 짝꿍으로 센터백 조엘 마티, 그리고 오른쪽 수비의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그 다음에 미드필더입니다. 파비뉴, 그 다음에 조르지뉴 바이날둠, 그 다음에 조던 앤더슨, 그 다음에 공격진입니다. 사디오 마네, 그리고 모하메드 살라, 그리고 피르미누입니다.
어, 일 군 선수단에서 간단하게 코멘트를 여러분께 좀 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어, 바이날둠, 티아고가 아니고 바이날둠이 선정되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실 분들이 계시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현재 에프엠에서의 능력치는 티아고보다 바이날둠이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따가 티아고도 이제 서브 선수단에서 소개를 드릴 건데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평가를 내리시면 됩니다. 제가 바이날둠을 소개드린 게 답은 아니니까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최전방에도 어, 최근에 실축에서나 이럴 때 이제 피르미누보다 디오구 조타가 더 많이 중용받고 했었는데, 마찬가지로 인게임상에서는 피르미누가 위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피르미누를 선택했습니다. 어쨌든 일 군 선수단의 전체적인 평가를 내리면은 어, 실축에서 현재 지금 리버풀이 부상이 많은데, 실축처럼 부상만 안 당한다면 이 선발 라인업을 기용하게 되면은 세계 정상급, 유럽 무대 전체를 놓고 봤을 때도 어, 정상급의 선발진이라고 어, 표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그 다음엔 서브 선수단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골키퍼 아드리안, 그 다음에 왼쪽 수비 코스타스 치미카스, 그 다음에 센터백의 조고메스, 그 다음에 미드필더의 티아고 알칸타라, 그 다음에 나비 케이타, 그 다음에는 제임스 밀너, 그 다음에 공격진입니다. 미나미노 타쿠미, 그 다음에는 디오구 조타, 그리고 디보크 오리기입니다. 어, 서브 선수단에서도 간단하게 코멘트를 드리면은 일단은 골키퍼, 왼쪽 수비, 중앙 수비 내지 조고메스가 오른쪽 수비도 가능하고, 티아고, 케이타, 제임스 밀너, 어, 거의 뭐 타팀이었으면 주전이라고 해도 어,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 엄청난 선수들이고, 공격진도 디오고 조타를 왼쪽으로 쓴다면 왼쪽에 디오고 조타, 오른쪽에 미나미노, 최전방에 오리기로 거의 전 포지션의 서브 선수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서브 선수단의 평가를 내리면은 어, 고포텐의 수비진, 어, 그리고 로테급 미, 미드진이라고 했는데, 어, 그러니까 서브급이라기보다는 어, 주전 로테급으로 충분히 돌릴 수 있는 미드진, 그리고 단단한 공격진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유망주 선수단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오른쪽 수비수의 네코 윌리엄스, 그 다음은 중앙 미드필더, 현재는 임대가 있는 마르코 그루이치, 그 다음에는 공격진의 커티스 존스, 그 다음에 해리 윌슨, 그 다음에는 세이 오조입니다. 현재 어, 소개드린 유망주 선수 중에 어, 네코 윌리엄스, 커티스 존스 두 명은 현재 리버풀에 잔류해 있고, 그루이치, 윌슨, 오조는 현재 임대를 가 있는 상황입니다. 어, 유망주 선수단은 한, 어, 한 줄로 평가를 해보면은 랜덤 포텐이 안 떠도 그루이치나 윌슨 같은 경우는 고정 포텐이 있기 때문에 어, 미래 자원들에 대한 어느 정도 보험이 있다. 그 다음에는 방출 명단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벤 우드번, 그 다음에 알렉스 옥슬레이드 체임벌린, 현재 부상 중인데 아마 겨울 이적 시장에 판매할 수 있을 겁니다. 세르단 사키리, 어, 샤키리도 마찬가지로 부상 때문에 겨울에 판매 가능할 겁니다. 그 다음엔 타이워 아워니, 어, 임대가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임대 돌아오는 다음 시즌에 판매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엔 로리스 카리우스입니다. 카리우스도 임대가 있기 때문에 임대 돌아온 이후에 어, 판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방출 명단 선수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 일단은 우드번 같은 경우는 어, 낮은 포텐, 어, 하향을 계속 꾸준히 먹, 먹으면서 어, 이번 작에서는 굳이 키울 필요가 없겠다라는 생각하에 어, 자양분으로 좋은 금액을 받으면은 판매가 어, 이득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체임벌린과 샤키리 같은 경우는 어, 현재 받고 있는 주급에 비해서 부상이라던가 이런 어, 전체적인 모습을 봤을 때는 앞으로 리버풀에서 뛰는 경기보다 어, 빠지는 경기가 더 어, 못지않게 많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방출 명단으로 선정을 했고요. 아워니 같은 경우도 어, 포텐이 생각보다 높지 않은, 고정 포텐이 높지 않았고, 카리우스 같은 경우는 그 카리우스의 경기들을 보신 분들은 아마 왜 제가 방출 명단 선정했는지 아실 겁니다. 방출 명단을 한 줄로 평가하면 자양분 유스들과 사실상 없는 거나 다름없는 유리몸들을 제거하는 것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럼 리버풀을 전체적으로, 리버풀을 전체적으로 요약해보자면은 주전 중에 일부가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이날둠이나 파비뉴, 케이타 이런 선수들이 어, 빅클럽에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만약에 이적료가 급히 필요하다, 내가 누군가를 사고 싶기 때문에 이적료가 급히 필요하다 하다면 어, 이런 선수들 혹은 다른 선수들을 판매한 다음에 어, 리빌딩이 가능하겠고요. 세계 정상급 일 군과 든든한 서브진, 그리고 복권 유망주가 존재한다라는 어, 전체 선수단이 있고, 어, 마팁의 부상 빈도를 감안한 센터백 영입, 어, 실축 같은 경우 마팁도 쓰러졌고 뭐 실축은 다 쓰러졌죠, 센터백이. 근데 여기 인게임에서도 마팁이 지금 부상 빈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조고메스 또한 어, 부상당하면은 이제 센터백이 없는 거기 때문에 어, 센터백 로테이션 및 서브 자원으로 한 명을 데려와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어, 레프트 윙, 왼쪽 측면 공격수, 왼쪽 측면 공격수도 어, 제 생각에 백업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디오구 조타를 왼쪽으로 쓴다면은 뭐 가능이 하겠지만 어, 제 생각에는 그냥 depth 자체를 어, 하나 정도 더 여유를 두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리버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 리버풀 상당히 좋은 팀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 첫 시즌부터 바로 우승을 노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